생물보다는 화학을 먼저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었고, 첫 번째로 생물은 그 과목 자체가 휘발성이 조금 있는 과목이에요. 그래서 순서상 화학을 먼저 배치하고 생물을 뒤에 배치하는 게 유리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두 번째로 영어랑 화학이 잘 되어 있어야지 개인적으로 이 시험은 합격할 확률이 압도적으로 많이 높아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반 화학에 해당하는 부분을 <clears throat> 저는 최대한 빨리 끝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고.
생물은 완성이 안 되는 거니까 마지막까지 계속 끌고 가야 될 거고, 화학은 빨리 끝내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했던 거구나.
맞아요. 네. 네.
자, 이제 의대 편입에 성공한 학생인데, 이 친구는 이제 PEET 시험을 보고 약대를 다녔어요. 그리고 약대를 졸업을 하고, 그러고 다시 이제 의대 편입을 해서 이번에 당당하게 원광대하고 대가대하고 두 의대에 합격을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원광대에 등록해서 다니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7회 PEET, 약 6, 7년 전쯤에 PEET로 약학대학에 합격한 이후에 약학대학을 졸업하고 군대를 전역한 뒤에
아, 그럼 약사 자격증을 그때 따고 그러고 이제 군대 갔구나.
네. 네.
그럼 군대에서 이제 했던 일은 약간 약쪽,
전문 약제병이라고 해서 약사들만이 할 수 있는 보직이 있는데, 해당 보직을 통해서 조금 이제 약에 대한 지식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아, 제대하고 이제 의대 편입을 생각한 게.
의대 편입을 생각했던 건 2022년 한 중순쯤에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 그 마지막 휴가 기간부터 이제 현장 현강을 들으려고 조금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9월부터 이제 현강에 합류해서 23학년도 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 좀 하면 2022년 여름부터 이제 준비를 시작했고 2023 학년도, 그러니까 재작년 시험을 이제 봤었는데, 그때 이제 현장에서 이제 같이 인사를 했고 한 6개월 정도 같이 공부하면서 했는데, 네, 그때는 안 됐지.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물론 좋은 교수님들을 만나서 단국대랑 연세대 원주 캠퍼스 1차를 합격을 했는데, 아무래도 군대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상태이기도 했고, 면접 스터디원을 구하는 것도 상당히 조금 어려운 일이었어서 면접에 대한 대비가 조금 덜 돼서 아쉽게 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또 1년을 했지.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약대생으로서 이제 의대 편입을 시작한 건데, 약대를 나왔다는 게 의대 편입에 좀 플러스 알파가 있을까?
그게 점수의 가산점은 없겠지만 공부에 있어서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원광대학교 기출문제에서도 생약학이랑 약리학, 그리고 이제 대가대 기출문제에선 의약품 합성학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문제들이 그 해당 학문에서 나왔는데, 그렇다면 약대생들한테 당연히 너무 유리한 시험 환경이고, 아무래도 약대생들은 PEET 시절에 이미 면접 경험이 있다 보니까 면접장에서도 일반 연고대 혹은 기타 다른 학교 애들보다도 면접 경험이 많다는 건 그만큼 말을 잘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해서 네.
아, 그치. 근데 내가 봐도 이제 PEET를 시험 본 애들, PEET로 지금 이제 4학년, 5학년, 6학년 아니면 졸업한 약사들, PEET 출신 애들은 생물도 많이 공부했고 화학도 많이 했고 유기화학도 했고 면접도 뭐 본 적이 있고 이런 입시를 또 한번 해본 적이 있으니까 훨씬 유리할 건데, 그럼 지금 1, 2학년 애들, 그냥 수능 봐서 아니면 정시로 수시로 약대 간 이제 통 6년제 애들, 걔네들은 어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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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걔네들도 약간 도움이 될까?
충분히, 충분히 도움이 되죠. 왜냐하면 네, 학교마다 물론 커리큘럼이 다르겠지만 그래도 의약품 합성학의 일부분을 나가는 학교들도 꽤 많고 그게 아니라고 해도 생물이랑 화학에 있어서 약학만큼 생물이랑 화학을 동시에 다 다루는 학문도 참 찾아보기가 힘든데 그걸 동시에 다뤄주니까 아무래도 수능으로 봐서 간 1, 2학년이라 할지라도 크게 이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공부하는 게. 아, 아, 음, 음, 음. 그럼 이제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이점이 있다. 근데 이제 이걸 보고 있는 혹시 약대생들이나 <laughs> 아니면 조금 약사들이 내가 약대생이란 타이틀이 약간 도움된다라는 건 있을까?
어, 글쎄요. 그러니까 뭐 이건 제 생각이긴 한데 교수님들이 이거는 이제 제 주변 지인들이 1차를 합격했거나 최종 합격했던 걸 토대로 제가 내린 결론인데 연고대랑 비슷한 수준으로 교수님들은 조금 인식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음, 음.
아무래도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스펙 면에서 더 위에 있다라는 거는 아니다.
네. 정성적인 걸로 봤을 때는 네, 네,
아, 그래. 가끔 이제 재작년에 이제 연세대 미래캠퍼스에 약대생 출신으로 합격한 친구들이 좀 많다 보니까 약대생이 유리하다라는 게 좀 있었었는데, 그것도 걔네들이 그냥 잘했던 거다.
네. 음, 맞아요. 네, 네.
약대생이었기 때문에 뽑혔다기보다는 다른 경쟁자들보다는 그냥 잘했던 거다.
자연스럽게 약대를 다니면서 연구 같은 것도 많이 했을 거고, 뭐 참여한 동아리 활동 같은 것도 많을 거고, 네, 리더십을 발휘할 만한 활동도 많았을 테니까 네.
아, 그치, 그치. 음, 음, 음. 그럼 혹시 뭐 이걸 보고 있는 약대생이 아닌 그냥 조금 생물학과나 화학과 애들도 만약에 충분한 연구 실적이나 여러 가지 어떤 활동이 있으면은 나쁘지 않다. 밀어붙이기에 나쁘지 않다.
네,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게 이번에 그 단국대도 합격을 하고 연대 미래도 합격한 고려대 생명과학과인가?
나 해당 학생이 네, 한 명 있어서 네, 네,
학생이 한 명 있다고 알았거든. 특히 또 요번에 연세대 미래에 합격한 친구가 알려주기를 아직 뭐 그 합격생 동기들의 정확한 스펙을 다 알려준 건 아닌데, 근데 약대생이 생각보다 많진 않다?
음, 맞습니다.
라고 하더라고. 그럼 지금은 약간 약대생이었기 때문에 정성적으로 유리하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공부해 온 게 여기 시험에 도움된다.
네,
그럼 약대생이 의대 편입하고 싶어. 그러면 학점이 막 좋거나 연구활동이 없으면 정성대보다는 정량대를.
정량대를 확실히 노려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GPA가 사실 말하기 너무 부끄러운데 80 초반인데 합격한 학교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가대랑 원광대인 걸로 봐서 다들 아시겠지만 저 역시도 정량대를 합격했기 때문에
<laughs> 네가 만약에 정성대에 갔으면 아, 이건 뭐 약대생이면 무조건 플러스 알파가 있는 거야 라고 했을 텐데 아니라는 거지.
네, 네,
그럼 확실히 원광대에서 이번에 그렇게 좀 약리학 쪽 문제가 막 나왔다는 거는 이건 뭐 의도가 있는 건가? 약대생들한테 약간 플러스 알파를 주겠다는 건가? 아니면 어쩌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출제된 건가?
이게 그 원인이 이제 어떤 사람은 이렇게도 보더라고요. 약대가 새로 신설이 되면서 이런 과목을 이제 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고, 혹은 이제 또 정말로 약대생들한테 네, 네, 네,
아, 좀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 그럼 확실히 이제 생물 쪽 수업하는 선생님들은 요 부분을 또 반영해서 다음 커리큘럼에 좀 막 녹이려고 하는 선생님들이 꽤 있거든.
네.
이 선생님이 이제 막 원광대 합격한 애들한테 전화해가지고 막 약리학 기출문제 다 얻어가지고 야 이제 이거 수업해야 되겠네 <laughs> 이렇게 구성을 하더라고. 요번에 이제 다시 이제 요 1년 공부를 했단 말이지. 그래서 전체 1년을 어떻게 공부했었는지 전략하고 그 성공한 과정 간단히 좀 소개할 건데, 말했던 것처럼 이제 정량대로 노려야겠다라는 건 언제 마음 먹은 거야?
사실 언제 마음을 먹었다기보다는, 그러니까 결국에 의과대학을 도전한다는 것 자체는 정량대만 쓰겠다, 정성대만 쓰겠다라기보다는 전체 다 도전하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정성대보다는 아무래도 정량대에서 제가 더 잘해야 된다는 말은 더 많이, 더 어려운 걸 많이 공부를 해야 된다는 뜻이고, 그래서 그 부분에 조금 포커싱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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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남들보다 어려운 문제를 조금 많이 풀고자 노력을 했었고, 네.
음, 음,
여러 번 풀어보려고 노력도 했었고, 네.
음. 그럼 이번에 이제 원광대가 약간 주력 학교였던 거야?
그렇죠. 원광대랑 대가대가 어떻게 보면 좀 잘 해볼 수 있는 학교이지 않을까라고 조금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아, 그럼 어느 어느 대학을 썼는지, 그 결과 어땠는지 좀 알려주면.
제가 썼었던 학교는 <clears throat> 중앙대, 저는 전부 다 의과대학에 지원했습니다. 일단.
아, 그치.
네.
<laughs> 약사니까. 치대도 안 썼고, 의대만.
네, 맞아요. 네, 오로지 의대만.
아, 중앙대 의대.
중앙대, 경희대, 단국대, 대가대, 고신대, 원광대, 그리고 연세대 미래 캠퍼스까지 이렇게 7군데.
6군데. 7군데.
네.
오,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다 화학 시험이 있는 곳만 썼네.
맞아요. 네.
그럼 뭐 시험이 조금 적던지 생물 시험만 보는 학교들은 생각 안 한 거야?
해당 학교들이 또 기가 막히게 GPA를 많이 보더라고요.
어.
그런데 저는 제가 화학에 정말 자신이 있었거든요. 일반화학 실력에.
아,
네, 그래서 차라리 내가 못 쓰는 학교들에 너무 미련을 갖지 않고 오히려 내가 잘하는 화학을 살려야 되겠구나 라고 저는 조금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오.
네.
화학은 그럼 예전부터 좀 잘했던 건가?
그렇게 잘하진 않았고, 개인적으로 PEET 시절에 약학대학에 합격했었던 친구들 사이에서 제가 백분위가 85인데 수능으로 쳐도 3등급인 거의 그런 느낌인 거죠.
<clears throat> 음. 어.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럼 화학을 자신 있었다라는 거 언제 느낀 거야?
네. 사실 선생님 수업을 듣고 나서 조금, 그러니까 네, 그때 선생님 이론을 들으면서 정말 자신감을 좀 많이 찾았었거든요.
아, 2023 때. 음.
네.
어, 진짜.
네.
어.
문풀보다도 이론 강의가 저는 너무 재밌었었어요, 사실.
아, 재미까지 있었다.
네, 저는, 네.
<laughs> 아, 그래서 그때 이제 화학에 좀 자신감이 있었고, 화학을 많이 보는 대학은 내가 좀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거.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아까 그 두 개 대학, 원광대하고 대학대 합격을 했고, 그러면 나머지 5개 대학은 좀 떨어진 거잖아.
네. 그렇지만 1차 합격한 학교는 중앙대랑 고신대도 1차 합격했었고 단국대도 1차 합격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럼 나머지 연세대 미래캠퍼스는 안 됐고, 네, 안 됐고, 연세대는 이제 워낙 추가적인 서류를 많이 보다 보니까 약간 밀린 것 같긴 한데, 그럼 이제 중앙대하고 단국대하고 고신대는 면접까지 다 본 거네.
네. 경희대도 네. 네. 네.
네, 최종적으로 조금 어려웠고, 근데 뭐 중앙대가 워낙 중앙대 의대 <laughs> 지금 합격한 애들 보고 나니까 지방 의대에서 온 애들도 많고 워낙 스펙 좋은 애들도 많고 해서 힘들었겠다 싶고, 경희대도 이제 워낙 또 <laughs> 빵빵한 애들 많아가지고 힘들었을 것 같고, 어떻게 공부했는지 이제 저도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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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 약대를 다닌다든지 PEET를 좀 했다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 이제 화학생물에 자신 있는 친구들도 이 공부를 좀 할 때는 처음부터 다 꼼꼼하게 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다. 근데 주헌이의 요 전략은 괜찮던 것 같은데, 지금 3월부터 6월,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 이론 정리를 할 때 PEET를 공부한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 약대를 다니는 친구들은 그래도 이론은 요런 정도만 해도 괜찮다.
저는 필수 이론에 해당하는 강의 분량을 2배속으로 들었는데 그 2배속으로 2주 정도 정말 집중적으로 수강했었어요. 당시에 거의 하루에 순 인강 들은 시간이 7시간에 가까울 정도로.
하루 7시간씩 화학만.
네, 네, 화학만.
그때 생물도 같이 안 하고?
생물보다는 화학을 먼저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었거든요. 첫 번째로 생물은 그 과목 자체가 휘발성이 조금 있는 과목이에요. 그래서 순서상 화학을 먼저 배치하고 생물을 뒤에 배치하는 게 유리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두 번째로 영어랑 화학이 잘 되어 있어야지 개인적으로 이 시험은 합격할 확률이 압도적으로 많이 높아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반 화학에 해당하는 부분을 <clears throat> 저는 최대한 빨리 끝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고.
생물은 완성이 안 되는 거니까 마지막까지 계속 끌고 가야 될 거고, 화학은 빨리 끝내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했던 거구나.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통합이론이었지.
네.
이제 올해부터는 커리큘럼이 약간 달라지긴 하는데, 통합이론 과정이 4개월 과정인 수업이었는데 그걸 2주 만에
네. 네. 제가 생각해도 어떻게 살았는지 그때, 예, 정말 예, 네.
화학이론을. 근데 이게 가능했던 거는 전에 PEET 했던 게 그래도 한 7년 지났지만 좀 기억날 거니까, 그때 일반화학을 좀 그래도 열심히 했던 게 좀 기억날 거니까 빨리 보는 것도 가능하지 않았을까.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럼 필기는 거의 못했겠네.
그렇죠. 가급적이면 교수님이 기본적으로 책에 실어주신 내용과, 네, 그리고 어려운 문제 위주로, 네, 교수님이 풀어주시는 어려운 문제 위주로 그렇게 공부를 했었어요. 네.
그럼 교재 그냥 밑줄 긋고 거의 뭐 그냥 추가적인 것만 간단히만 쓰면서 그냥 강의를 그냥 쫙 몰아쳐서 봤다.
네. 네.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전에 이제 이런 공부를 아예 해본 적이 없는 친구들이야 당연히 몰아치는 게 안 되죠. 3시간 반 수업 듣고 그 복습하고 또 다음 내용 듣고 복습하고 그 커리를 쭉 밟아가야 되겠지만, 그래서 PEET 공부를 했다든지 약대를 다니는 친구들은 어느 정도의 전체 흐름은 좀 알 거니까 마치 이제 의대에서 이야기한 블럭제처럼. 그치?
네, 맞아요. 네.
2주 만에 그냥 쫙 몰아쳐서 끝!
네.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네.
네.